경비실에 앉아서 잡무를 보려고 하면,
경비실에 앉아서 놀라고 우리 관리비에서 당신 월급 줘? 순찰도 돌고 청소도 하고 해야지.
순찰이라도 하려고 하면 꼭
경비실에 앉아서 자리 안 지키고 어디를 그렇게 싸돌아다녀?
라고 합니다. 어느 경비원의 일기. 취업 성공 패키지 프로그램 연계로 일 년 반 정도 아파트 경비원을 했었습니다. 경비원이 무슨 일을 하는지 궁금한 사람들을 위해 시간대별 상황을 적어봅니다. 새벽 네 시 삼십 분 기상 후 출근을 준비합니다. 새벽 다섯 시 삼십 분에 버스 첫차로 출근합니다. 새벽 여섯 시부터 삼십 분 동안 근무를 교대합니다. 그 후 일곱 시까지 아침 순찰과 주변 정리를 합니다. 아침 일곱 시부터 여덟 시까지는 아침 식사 후에 일과를 수령하고 교대 근무자에게서 인수인계 받습니다. 아침 여덟 시부터 아홉 시까지는 아파트 담당 구역 업무를 하고 책임자에게 보고합니다. 아침 아홉 시부터 한 시간 동안 주변을 순찰하고 정리합니다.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는 담당 구역 아파트를 관리하고 업무를 점검합니다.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는 점심시간입니다. 그 후 세 시까지는 휴식합니다. 오후 세 시부터 네 시 사이에 책임자에게 보고하고 지시사항을 받습니다. 네 시부터 여섯 시까지는 담당 구역을 점검하고 청소, 분리수거 등을 합니다. 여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 저녁 식사 후 두 시간 동안 담당 구역을 순찰하고 점검합니다. 밤 아홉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 순찰하고 새벽 네 시까지 휴식한 후 새벽 여섯 시까지 또 순찰을 합니다. 새벽 여섯 시가 되면 근무를 교대합니다. 격일 근무 시 일주일에 보통 오십칠 시간 내외가 됩니다. 한 달 평균 이백사십 시간 정도 근무하고 이백십만 원 정도 받습니다. 아파트 입주민 중 경비원이 부르면 달려가는 하찮은 존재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특히 아파트 부녀회의 부녀회장이 좀 유별난 성격이면 정말 경비가 힘듭니다. 가장 힘든 점은 저를 보는 아파트 입주민마다 한마디씩 한다는 겁니다. 경비실에 앉아서 잡무를 보려고 하면,
경비실에 앉아서 놀라고 우리 관리비에서 당신 월급 줘? 순찰도 돌고 청소도 하고 해야지.
순찰이라도 하려고 하면 꼭
경비실에 앉아서 자리 안 지키고 어디를 그렇게 싸돌아다녀?
라고 합니다. 은연중 사람 취급을 안 하는 사람들이 어떤 아파트건 반 이상을 차지합니다. 특히 젊은 엄마들은 경비 근처를 지나가면 혐오하는 눈빛으로 쳐다보거나 때로는 너 공부 열심히 해야 해. 안 그러면 저 경비 아저씨처럼 된다? 라는 말도 들었습니다. 그리고 놀이터 구석에서 중학생이 담배를 피우길래 한마디 했더니 그날 저녁에 중학생의 엄마가 찾아오기도 했습니다.
당신 경비나 똑바로 설 것이지 왜 남의 아이에게 훈계냐? 경비나 서는 주제에.
이런 말을 듣고 좀 있으면 반장이 부릅니다.
그냥 봐도 모른 척하지 왜 그런 말을 해가지고 일을 만들어?
그리고 관리실에서 부릅니다.
왜 문제를 일으켜요? 당신 일하기 싫어?
격일로 근무하는 아파트 경비는 근무할 때마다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입주민들 중 일부는 이렇게 말합니다.
뭐 하루 놀고 하루 일하는데 힘들기 있나.
지금 저도 아파트에 살고 있습니다. 옆집 아줌마가
경비는 뭐 하는 일이 있나? 우리가 내는 관리비나 축내고.
이런 말을 들을 때 저는 씁쓸해집니다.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께 부탁드립니다. 경비분들 보시면 그냥 이 한마디만 해주세요. 수고하시네요. 빈말이라도 좋으니 그 말을 해주십사 부탁드립니다.